병원에 다녀오신 어머니의 검진 결과를 보고 충격입니다. 며칠 전 어머니께서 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다녀오셨다. 평소처럼 밝게 다녀오실 줄 알았지만 그날따라 표정이 무거웠다.
어머니 병원은 잘 다녀오셨어요?
잘 다녀왔다. 괜찮다고 하더구나. 어머니는 괜찮다는 말만 남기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셨다. 며칠 뒤 옷을 세탁하려다 주머니 속에서 작은 종이 한 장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단 몇 마디의 문장이 적혀 있었다.
괜히 병원 오셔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그 나이면 다 그런 겁니다. 병원에서 길게 기다리시지 말고 그냥 편히 집에서 쉬세요.
순간 손끝이 떨렸다. 그 문장은 의사가 진료 중에 남긴 말이었다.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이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가볍게 취급당했다고 느끼셨다고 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막혔다. 평생 강했던 어머니가 그날따라 세상에 홀로 남은 사람처럼 보였다. 그날 이후 내 안에도 무언가가 부서져 내렸다. 그날 이후 어머니의 표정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상처가 남아 있었다. 나는 그 일을 그냥 넘길 수 없었다. 머릿속에서 그 문장이 계속 맴돌았다. 어머니의 굳은 표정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이 쿵쾅거렸다. 그날 밤 병원으로 향했다.
여보세요. 당장 그 돌팔이 의사 불러오세요.
접수처에서 사정을 이야기하고 담당 의사를 찾아가 모든 경위를 확인했다. 의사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메모를 보여주자 얼굴빛이 변했다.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병원장은 즉시 사과했고 노년층 환자를 위한 교육 강화 조치를 약속했다. 며칠 뒤 어머니께 병원에서 꽃다발과 함께 편지가 도착했다. 진심이 담긴 사과문이었고 그 안에는 앞으로의 변화를 다짐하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셨지만 그 미소 뒤에는 아직 남은 여운이 느껴졌다. 그 일을 겪으며 깨달았다. 존중은 거창한 행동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한마디, 작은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누구도 무시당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대하는 일에는 언제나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 나이가 들어서도 말의 깊이를 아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